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사 년 양력 삼월달에 이 날짜에 돈을 쓰면 운이 좋아질 수도 있다, 대박 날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아니 무슨 이 날짜에 돈을 쓴다고 운이 좋아져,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실제로 컨디션이 좋거나 장이 좋은 날에 뭐 주식이라든지 단타를 쳐서 수익을 많이 낼 수도 있고, 내 컨디션이 좋아야 이 면접이라든지 모든 것도 잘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역학에도 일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좋은 날짜마다 이 날짜에 돈을 쓰거나 이 날짜에 지출을 하게 되면 운이 좋아지는 그런 개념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깊이 사주에 대해서 이해하실 필요 없고요. 어려운 내용을 머리에 넣을 필요 없이 날짜만 잘 기록해 두셨다가 제가 드리는 이런 방법으로 활용하시면 좋고, 돈을 쓴다고 해서 거창하게 막 쓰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마트에 가시거나 아니면 적금을 하시거나 돈을 뽑거나 누구에게 이체를 해주거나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거나 돈과 관련된 모든 활동은 이 날짜에 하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돈 쓰는 날짜를 잘 기록해 두셨다가 양 삼월에도 좋은 운을 많이 받아들여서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일단 양력 삼월은요, 어떤 곳에 돈을 쓰면 좋냐면요, 이 기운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셔야 되는데, 양력 삼월은요 정묘월이라 그래서 어떤 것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이지만, 이 정화라든지 묘목이란 것은 도화살의 기운을 강하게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 도화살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났단 말은 내 매력을 어필하기에는 충분히 좋은 시기라 할 수 있거든요. 특히 모임에서 지출을 하시거나 어떤 단체라든지 그런 곳에서 형편이 있는 분들은 조금 금액을 쓰셔도 좋고, 아니면 그런 모임들을 시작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많이 베풀수록 좋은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고, 물론 저축을 하고 절약하는 것은 좋지만 또 구두쇠는 다른 말이지 맞죠? 내가 평소에 고마웠던 그런 분들을 따로 초대하거나 시간을 가져서 식사를 대접하는 것도 정말 좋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화장품이라든지 나를 꾸미는데 돈을 많이 쓰시면 좋습니다. 화장품이란 것은 뭐 립, 립밤도 되겠고요. 모든 그 화장품 많이 종류 많잖아요. 그런 것을 새로 교체하기도 좋고, 평소에 좀 사고 싶었는데 금액이 좀 나가는 그런 것들도 이참에 구매한 거 좋습니다. 양력 삼월은요, 천파성이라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 많이 깨질 수 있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특별히 또 돈을 좀 많이 써주고 해야 운이 좋아진다 할 수 있고, 또 그리고 화술이 좋아져야 좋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화술과 관련된 일을 하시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스피치 학원을 등록하시거나 외국어 공부를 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사람을 좀 꾸미고 약간 거칠애를 하는데 사용하기 좋고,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취미용품 그런 것들을 구매하시는데 금액을 지출하는 것도 좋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억지로 지출할 필요는 없지만요, 평소에 화장품이 좀 필요했다, 아니면 의류를 사고 싶다, 뭐 백을 사고 싶다, 뭐 지갑을 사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특히 좋은 시기가 양력 삼월이고, 또 양력 삼월 때는요, 집안에 식물을 들이거나 캔들 그런 것도 사놓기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양력 기준으로 양력 삼월 십삼일, 십사일, 십육일, 이십이일, 이십오일, 삼십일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날짜에 지출을 하시면 좋다 할 수 있고, 은행에 방문하시거나 저축, 세금 내는 것 모든 것이 포함되기 때문에 금전과 관련된 그런 일은 이 날짜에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